안녕하십니까. 초육 영어 담당하고 있는 영쌤입니다. 오늘 다뤄볼 부분은 써놨어요, 미리. 원급이랑 비교급인데, 원급이란 거는 뭐 B라는 애가 있으면은 A가 B만큼 뭐 하다, 즉 A하고 여기에 뭐가 들어가요. 그 다음에 B만큼, 즉 얘를 어떻게 표현하냐, as를 두 개를 넣어주고요. 그 사이에 형용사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어떤 말인고 하면은 원급부터 말씀드릴게요. 떡볶이는 어, 순대만큼 맛있다. 그리고 어, 예음이는 다혜만큼 똑똑하다. 이렇게 두 문장을 해볼 건데, 떡볶이는 순대만큼 맛있다 라는 표현부터 할게요. 그러면은 떡볶이 다음에 동사가 나와야겠죠. 비동사 is가 되겠죠. 왜냐, 얘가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그 다음에 as를 써줘요. 이제 이 부분이 들어가는 거예요. As delicious, 맛있는. 형용사 맞죠? 맛있는은 as 순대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예음이는 다혜만큼 똑똑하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예음, 그 다음 비동사가 항상 나와야겠죠? 형용사는 비동사 없이는 뭐뭐 다라고 끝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음 is smart as 다혜. 여기 as 하나 더 넣어주고요. 이렇게 되면 원급 비교가 됩니다. 즉 as 형용사 as 하면은 뭐뭐만큼 형용사 하다가 되려면, 이 하다 부분이 나오려면 여기에 그 앞에 비동사가 항상 나오겠죠? 여기까지가 원급 비교입니다. 비교급이란 건 뭐냐? 누구 누구보다 더 맛있는 혹은 더 이쁜, 더, 더 잘생긴 뭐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선생님은 너네보다 더 크죠? 그래서 하나 해주면은 영티는 모든 학생들보다 크다로 할게요. 이런 게 있으면은 얘를 영어로 만드는 방법이 비교급. 아까 설명해드린 이 부분이 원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비교급이란 누구보다 더 뭐하다라는 표현이 나오기 때문에 항상 er 혹은 more이라는 애가 나오고요. 여기는 삼음절 이하, 이음절 이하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전 삼음절 이하라고 할게요. 아, 미만으로 할게요. more 같은 경우는 삼음절 이상일 때 씁니다. 자, 그러면 더 큰을 표현하고 싶으면은 항상 그 비교 대상이 나와야겠죠. 그래서 than 비교 대상.
이 기본 원리예요. 그래서 한번 예시를 한번 봐볼게요. She is 비동사 나왔네요. 그 다음에 as tall as, as 형용사 as 나왔습니다. 그쵸? Him 하면은 그녀는 그만큼 뭐하다? 크다. 비동사와 형용사까지 해갖고 같다 혹은 크다. 어, 즉 둘이 똑같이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녀가 백육십칠이면 여기서 나오는 him도 백육십칠이라는 겁니다. 다음 he is older than her 하면은 여기 er 부분을 집중하시면 돼요. 얘를 빼면은 원래 old죠? 늙은. 그래서 older 하면은 더 늙은 거예요. 야, 나 그는 더 늙었다? 누구보다? 가 나와야겠죠? 그 누구보다 라는 부분이 than으로 한 다음에 목적어가 됩니다. 그래서 그는 그녀보다 뭐하대요? 늙었대요. 얘도 마찬가지. 형용사가 다로 끝나면 무조건 뭐가 와야 된다? 비동사가 와야 된다. 그래서 원급 비교급을 할 때는 항상 뭘 기억하면 되냐? 비동사가 항상 나오고 형용사가 나온다는 거. 여기서 차이점은 뭐다? 원급 같은 경우에는 비동사 플러스 as 플러스 형용사 플러스 as 플러스 비교 대상 이고요. 비교급 같은 경우는 뭐 A, 비동사, A라고 쓴 거는 주어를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형용사 er이 붙을 수도 있고 혹은 more가 붙을 수도 있고 그 다음 than 다음에 목적어 B라고 할게요. 이 부분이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지금 여기서부터 벌써 이해가 안 됐다 하면 선생님한테 바로 카톡을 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이 부분까지 기억하시면 되시고요. 자, 그럼 비교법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규칙 변화, 즉 규칙적으로 바뀌는 형태가 있습니다. 그게 어떻게 되냐? 일음절 혹은 이음절일 때는 대부분의 경우 뭘 붙인대요? er만 붙이면 끝납니다. 그래서 여기 tall이라는 큰, 주로 키 얘기할 때 써요. tall에다가 er 붙이면 taller가 되겠죠. 그러면 더 큰. 그 다음에 뭐가 와야 돼요? 문장을 만들 거면 항상 than이 붙어야겠죠. 그 다음에 뭐 A라는 아이, A라는 아이보다 더 크다가 되는 거예요. 자, 형용사 자체가 e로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wise, 현명한이란 뜻이에요.
현명한으로 끝났으면 얘는 형용사예요, 아니에요? 형용사죠. 그래서 형용사가 e로 끝날 때는 어떻게 바꾼대요? r만 붙이면 돼요. 왜? 여기 er로 항상 붙이는데 e로 끝났으면 굳이 e를 더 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wise가 현명한이면 wiser는 더 현명한. 그럼 얘도 마찬가지. 야, A가 더 현명해. 그럼 누가 항상 나와야 돼요? 누구보다가 나와야겠죠? 그래서 than B 라는 아이. 다음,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는 어떻게 되냐? y를 i로 바꿔준 다음에 er을 붙인다. lazy라는 애는 무슨 뜻이냐면은 게으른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 y로 끝났죠? 그래서 y를 뭐로 바꿔준다? i로 바꿔준 다음에 er을 붙인다. 그러면 더 게으른이 되겠죠? 야, 그는 더 게을러. 그럼 he is lazier 가 되겠죠? 그 다음에 항상 뭐가 와야 된다? 누구보다가 계속 나와, 지금 계속 반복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 누구보다가 항상 나와줘야 돼요. 그럼 누굴 쓰면 된다? than을 쓰면 된다. 그 다음에 비교 대상. 그래서 그는 그녀보다 더 게으르다 하면은 여기에 누가 들어가야 돼요? her가 들어야겠죠. 자, 다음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나는 경우를 말씀드릴 건데 결국에는 과거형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과거형 만들 때도 이런 형태로 바꿨죠? 규칙 변화가. 자, 그래서 단자음을 한 번 더 쓰고 er을 쓴다. big도 되고 또 뭐, 뭐 등등이 있는데 일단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big라는 애는 큰이란 뜻이죠. 주로 덩치를 얘기할 때 big를 써요. 부피나. 자, 큰이란 뜻인데 bigger 했을 때 big로 끝났죠. 얘는 자음이고 얘는 모음이네요. 근데 하나밖에 없죠. 모음하고 자음이. 그러면은 단모음 단자음 맞죠? 이럴 때 어떻게 바꾼다 했어요? 자음을 한 번 더 써준다 했죠. 맨 마지막에 있는 글자. 그래서 bigger 할 때는 g가 하나 더 붙습니다. 그 다음에 er 붙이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얘의 해석은 더 큰이 됩니다. 그러면 영티는 너네보다 더 크죠? 그러면 얘를 예시로 만들어 보면은 영티 is bigger than students가 되는 거예요. 학생들보다 크다. 알겠죠? 그래서 g를 한 번 더 써준다는 거. 단모음 단저음이 나왔을 때는 뭐를 더 붙인다? 단저음을 하나 더 붙인 다음에 er을 쓴다 라는 게 포인트고요. 자, 이음절 이상일 때 이게 책마다 다 다르긴 해요. 저는 삼음절 미만이라고 하겠습니다. 얘는 특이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이음절 이상은 무조건 다 뭐 more 아니면은 뭐 more를 쓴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오류가 있을 수도 있어서 저는 삼음절 미만이면은 er을 쓰고 삼음절 이상이면은 More을 쓴다라고 할게요. 이음절 이상이라고 한 거는 특이 케이스들이 있기 때문에 이음절 이상이라는 건데 삼음절 이상일 때 어, more 쓴다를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y로 끝나는 경우를 제외한 나머지 경우에는 뭘 쓴다? more 한 다음에 원급, 즉 형용사의 원급을 쓴다. 그래서 famous 같은 애는 유명한이에요. 음절을 어떻게 따져야 되는 거냐? 박수를 쳤을 때 끈, 그 반, 다른 발음 자체가 끊기는 그 음절에 따라서 몇 음절이다라고 해요. 그래서 famous 같은 경우는 famous, 즉 삼음절입니다. 그래서 famous 같은 경우는 more이라는 애를 붙여줘야 돼요. 아, 근데 famous 같은 경우는 이음절이라고 판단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음절이라 하더라도 이음절 이상은 뭐가 붙인다? more를 붙인다 라고 돼 있죠. 그래서 박수를 쳐보면서 발음을 했을 때 끊기는 범위가 두 개 이상이다 라고 하면은 일단은 more를 붙인다를 알고 있으면 돼요. 다음 두 개의 비교급을 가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 하고 보니 즉 이음절 이상일 때는 more를 쓴다 했는데 er를 쓸 일음절일 때는 er 쓴다 했죠. 근데 얘네 두 개 다 쓸 수 있는 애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애들이 특이 케이스들이 누구냐? friendly하고 clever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friendlier를 써도 되고 more friendly를 써도 된다는 거예요. clever도 마찬가지, cleverer, more clever. 이 clever 같은 경우는 일음절이에요. 근데도 이렇게 두 개 다 쓸 수 있다. 즉 얘네 특이 케이스만 외우면 나머지는 법대로 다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거 예시 항상 들어주세요. 제가 설명을 하면은. 자, 다음 불규칙 변화 볼 건데 이 부분 별표. 얘가 시험 문제 항상 나와요. 옆에 문제 풀면서도 계속 나올 거예요. 자, good이란 뜻은 뭐냐? 잘 혹은 좋은이라는 뜻이 있고요. well은 잘밖에 뜻이 없어요. 즉, 얘는 부사고 얘는 형용사예요. 근데 이 두 개 같은 경우는 비교급을 어떻게 쓴다? better이라고 쓴다. 그럼 선생님이 퀴즈를 하나 낼게요. 얘를 확실히 어, 파악하기 위해서. He is good. He plays well. 이라고 하면은 그는 좋다. He plays well 하면 그는 잘한다. 뭐든지 간에 뭐 피아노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게임이 될 수도 있고 어찌됐든 놀이를 하는 거 혹은 악기를 연주하는 거에 대해서 잘한다. 즉 얘는 부사가 맞고 얘는 형용사죠. 근데 얘가 비교급으로 들어갈 때는 뭐 예를 들어서 그는 그녀보다 더 좋다라고 했을 때 He is better than her.
그러면 그 이때는 성격을 말하는 거예요. 다음 he plays better 이라고 했을 때는 뭐를 하든지 간에 더 잘한다라는 거예요. Than her 이라 했을 때 그는 그녀보다 성격이 더 좋다 이런 느낌이고 he plays better 이라고 했을 때는 악기든 간에 게임이든 간에 누구보다 잘한다. 즉 포인트는 뭐다? good하고 well의 비교급은 뭐다? better이다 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세 번씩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무조건 외워야 되는 범위입니다. 자, 다음 many하고 much 볼 건데 many하고 much는 둘 다 무슨 뜻이에요? 많은 이란 뜻이죠. 차이점은 뭐예요? 그럼 두 개. 얘는 셀 수 있을 때, much는 셀 수 없을 때 쓰는 애들. 근데 이 두 아이들이 비교급으로 들어갔을 때 뭐만 쓰면 된다? more만 쓰면 된다. 그래서 음, 얘를 좀 예시를 들어주면은 There are many chairs. 다음 There are much water. There is로 할게요. 셀 수 없으니까. 자, 이런 경우 얘를 비교급으로 썼을 때는 얘네 둘 다 뭐로 바뀐다? more로 바뀌면 다. 얘가 포인트예요. 그래서 more만 쓰면 돼요. 그래서 there are more chairs than 뭐 다음 비교급 그곳이라 할, 아, 이곳이라 할게요. Here. 그랬을 때 뭘 쓴다는 거예요. 비교급은 다음에 than이 항상 붙어야 되고요. 자, there is much water 하면은 there is more water than in the lake. 그래서 호수보다 물이 많다. 그럼 여기가 뭐가 돼요? 바다가 되겠죠. 어찌됐든 간에 셀 수 있는 것, 셀 수 없는 것은 원래 다른데 얘를 비교급으로 쓸 때는 공통적으로 뭘 쓴다? more를 쓴다가 포인트인 거예요. 그래서 more 여기 별표 쳐주시고요. better에다가 별표 쳐주시고, 자, bad하고 ill 같은 경우는 둘 다 안 좋은이란 뜻인데 bad는 좀 통, 좀, 좀 약간 범위가 넓어요. 그래서 그의 점수가 나쁘다 혹은 그의 성품이 나쁘다 했을 때 나쁘다는 bad고요. ill은 약간 건강이 나쁘다 때, 라고 할 때 이제 쓰는 표현인데 얘네 둘 다 비교급을 뭘 쓴대요? worse를 쓴대요. 자, worse를 썼어요. 그러면 he is worse 라고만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는 더 나쁘다 라고 했으면 항상 비교 대상이 나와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than 뭐 A라는 아이보다 나쁘다 라고 할게요.
자, little 같은 경우는 좀 더 편해요. 얘, 얘 반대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more의 반대말이 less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little은 셀 수 없을 때 쓰는 표현이죠. 셀 수 없을 때 little 쓰니까 much의 반대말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때는 뭘 쓴다? 비교급을 쓸 때는 less를 쓴다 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거 다 예시 한 번씩 써보시면 좋으실 거예요. 자, 비교급의 종류 한번 볼게요. 자, 원급 비교 같은 경우는 아까 맨 처음에 설명한 as 형용사 as를 말하는 거예요. 부사로 쓸 때도 있긴 한데 이건 잘 없긴 해요. 그래서 얘도 일단은 있기는 한데 뭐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 어, 게임 좋아하시죠, 다들? 예음 plays as much as 뭐 다해 라고 할게요. 너무 너무 둘만 하나? 윤호로 할게요. 윤호랑 시아로 하겠습니다. 그럼 윤호는 시아만큼 게임을 많이 한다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much는 많이라는 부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앞에 일반 동사가 나왔을 때 부사를 쓰기는 해요. 근데 잘 나오지는 않습니다. 즉, 뭘 기억하면 되냐? 비동사 할 때는 as 형용사 as고요. 일반 동사일 경우에는 as 부사 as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볼게요. 자, 여기서 tomb은 무덤이란 뜻입니다. 자, his tomb, 그의 무덤은 is as big as 하면은 뭐뭐만큼 크다. A hill 하면은 언덕만큼 크다. 어마무지하게 크다는 뜻이죠. 아마 옛날에 대왕들이 이 정도 크기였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자, 우등 비교 볼게요. 우등이라는 거는 결국에 누가 누구보다 더 잘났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더 잘났다면 결국 비교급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형용사 부사에다가 than을 쓰면 된다. 의 비교급에다가 than을 쓰고 나서 뭐 비교 대상을 써주면 되죠. 자, 이 경우 한번 볼게요. They work 하면 그들은 일한다. 즉 일반 동사가 나왔네요. 그래서 여기에 뭘 넣어줬어요? 부사. 더 열심히 라는 표현입니다. Than you 하면은 그들은 너보다 더 열심히 일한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 해석 보면 그대로 돼 있죠? 다음 열등 비교 한번 볼게요. 이게 조금 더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얘는 좀 외우기는 편할 거예요. 항상 less를 씁니다. less를 쓰고요. 형용사 부사의 원급을 쓰고 than을 씁니다. 즉 less도 마찬가지 비동사일 때는 less를 쓰고 나서 형용사를 쓰겠죠. 원급.
그러면 than을 쓰고 뭐 비교 대상 A라 할게요. 일반 동사일 경우는 less를 쓰고 나서 뭐가 와야 돼요? 부사를 써야 됩니다. 원급 다음에 than 다음에 비교 대상. 이게 포인트. 자, 그래서 제일 너네가 열심히 외워야 되는 부분은 여기까지 다 완벽하게 됐다 하면은 얘가 제일 중요해요. 얘가 제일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this is less expensive than that 이 부분 볼게요. 이것은 less expensive 하면은 덜 비싸다라는 뜻이에요. 더 싸다는 표현을 더 돌려서 한 거죠. 그래서 than 하면은 뭐뭐보다, that 저것보다, 이것은 저것보다 덜 비싸다, 즉 더 싸다 라는 표현인 거. 자, 다양한 비교 표현 이제 볼 건데, 자, as 원급 as possible 이거는 아주 많이 나오는 표현이에요. 어디서? 미국 드라마에서 아주 많이 나오는 표현입니다. As 원급 as possible이면은 얘를 에이셉이라고 표현합니다. 미국 드라마나 영화에서 실제로 많이 써요. 현생에서도. 그래서 이 부분 한번 볼게요. Please come back 하면은 제발 빨리 와라. 아, 제발 와라 라는 뜻이고 as early as possible 하면은 가능한 빨리 라고 표현이 되는데 여기 부사 나왔죠? 즉 형용사든 부사든 간에 어, 원급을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as possible 가능한 뭐뭐만큼, 가능한 원급만큼 뭐 해라 라고 쓸 때 이런 표현을 쓴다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다음 비교급을 반복하면은 점점 더 뭐한 혹은 점점 더 뭐하게, 즉 얘도 마찬가지 비동사 혹은 become이라는 동사가 있으면은 형용사에다가 비교급, 얘 비교급을 말하는 거예요. 다음에 and 형용사 비교급, 일반 동사 같은 경우에는 부사 비교급 and 부사 비교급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알고 계시면 되는데 결국에는 뭐예요? 비동사나 become이라는 애가 나왔을 때는 형용사를 무조건 쓰면 되고 비교급을 쓰면 된다. 일반 동사일 때는 부사의 비교급을 쓴 다음에 어, and를 붙이고 부사 비교급을 쓰면 된다.
일반 동사일 때 부사, 비동사나 become이라는 동사일 때는 형용사를 기억하시면 나머지 문제는 아주 쉬워져요. 자, 그래서 예시 한번 볼게요. Alice became 하면 뭐가 됐다. Taller and taller, 점점 더 커졌다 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까지 완벽하게 정리를 하신 다음에 예시도 한번 들어봐 주시고요. 정리가 완벽하게 됐다 하면은 옆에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는데, 저한테 노트 정리를 확실히 해서 보내주셔야 제가 어디까지 이해되는지를 확실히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저한테 카톡으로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부분 어려웠으니까 노트 필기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옆에 문제 풀고 나서 카카오톡 주시면 돼요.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